육이오가 뭐예요?
제칠 화 끝나지 않은 전쟁 육이오.
정전회담이 계속되는 동안 전투는 멈췄나요?
아니야. 정전회담이 열리는 이 년 동안에도 국군과 유엔군은 인민군과 중공군을 상대로 치열하게 싸웠어. 철원 지역에 있던 백마고지에서는 구 일 동안이나 공격을 받았지만 국군은 중공군 만 명을 물리치고 용감하게 고지를 지켜냈지. 우리 해병대는 십구 일 동안 치열하게 싸워 양구 도솔산도 빼앗았어. 이승만 대통령은 도솔산에 직접 방문해 무적 해병이라는 휘호를 써주셨단다. 또 경기도 파주 지역의 장단, 사천강 지구에서는 오천여 명의 국군이 중공군 사만여 명의 공격을 물리쳤지. 이 전투에서 국군에게 크게 패배한 중공군은 그 기세와 전투 의지가 완전히 꺾였단다. 아프리카에서 온 에티오피아군은 철의 삼각지라 불리는 김화, 철원, 평강지대에서 피비린내 나는 전투 끝에 중공군으로부터 고지를 빼앗았어.
북한으로 끌려간 사람들도 있다고요? 그 사람들은 돌아왔나요?
아니, 한 명도 못 돌아왔단다. 북한은 국군 포로가 없다고 잡아뗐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는 국군 포로가 북한에 살고 있다는 사실조차 확인할 수 없었지. 그런데 천구백구십사 년 국군 포로 조창호 소위가 서해 바다를 통해 최초로 북한을 탈출해 오셨어. 그리고는 십만 명 가까운 국군 포로가 북한에 붙들려 있다고 알려주셨지. 그 후로 여든 분이나 스스로 탈북해서 조국과 고향으로 돌아오셨어. 남한으로 오신 국군포로 할아버지들은 북한과 김정은을 상대로 재판을 해서 이기기도 하셨단다. 탈북해 오신 여든 분의 국군포로 할아버지는 한마디로 영웅들이지.
포로들이 강제로 북한에 붙들려 있었다는 사실을 세상에 알리셨으니까 살아있는 분들은 어서 빨리 조국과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도록 지금이라도 우리가 도와야 해.
어쨌든 정전협정을 맺어서 전쟁이 완전히 끝났나요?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유엔군 대표와 인민군, 중공군 대표들은 정전협정서에 서명했어. 그날 밤 모든 전선에서 대포 소리가 멎었단다. 정전은 전투를 멈춘다는 뜻이라고 했지? 지금도 육이오 전쟁은 완전히 끝나지 않았고 다만 전투를 멈춘 상태일 뿐이야. 북한의 김일성은 북한이 전쟁에서 승리했다라고 떠벌렸어. 하지만 육이오 전쟁은 대한민국과 유엔이 침략자, 공산주의자들과 싸워 이긴 자유수호 전쟁이란다. 자유는 절대로 공짜로는 얻을 수 없는 소중한 가치라는 사실을 전 세계가 깨닫게 되었지.
지금 남한과 북한의 경계선은 어디인가요?
육이오 같은 큰 전쟁을 치렀지만 한반도는 여전히 남한과 북한으로 나뉘어 있지. 그 경계선이 삼팔선에서 군사분계선으로 바뀌었을 뿐이야. 동쪽의 군사분계선은 삼팔선 위로 쭉 올라가고 서쪽의 군사분계선은 삼팔선 아래로 내려왔지만 서해안의 경계선은 북쪽으로 쭉 올라갔어. 북한의 황해도 앞바다에 있는 백령도, 대청도, 소청도, 연평도, 우도 등 서해 오도가 대한민국 영토인 때문이야. 북한은 그게 배가 아파서 연평도와 그 앞바다를 세 번이나 공격하고 백령도 앞바다에서 천안함을 폭침시키는 등 만행을 저지르고 있단다.